안녕하세요, 댈희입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 십이 원칙 그 여섯 번째 가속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가속도란 음, 점점 빨라지거나 점점 느려지거나, 그래서 이제 뭐 slow in, slow out 해서 빨라지거나 점차적으로 느려지거나 이런 두 가지, 느려지거나 이 두 가지를 쓰는 건데, 어, 요거를 어, 애니메이션을 할 때 이모티콘을 그리거나 애니메이션을 할 때 활용한다는 거죠. 음, 예시를 한 몇 가지 들어서 간단하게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중요해요. 자, 일 번의 물체가 이 번으로 간다고 할게요. 위치가 바뀌면 어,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는 게 이제 등가속도라고 우리가 예전에 배웠을 거예요. 음? 이건가? 자, 근데 우리가 음, 가속도가 붙는다는 건 뭐예요? 등가속도가 아니지. 등속도 운동이죠. 아, 나 과학 너무 싫었어. 아무튼 등속도 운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등속도 운동을 하는 거는 위에서 잡아주는 경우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죠. 엘리베이터도 근데 처음에 약간 바로 좀 늦, 뭐랄까, 좀 느리게 가는데, 아무튼 어, 처음에는 이제 천천히 가다가, 그죠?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점점 이게 빨라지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어, 이제 요 거리가 점점 이제 속도가 붙는 거죠. 이거를 이제 점프할 때 보통 많이 사용하고요. 음, 저번에도 예시를 들었었는데, 어, 바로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다가 바로 그릴게요. 속 캔버스에 어시스트하고, 자, 여기 하나, 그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일로 올라오겠죠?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 속도가 빨라, 이제 빨리 갔다가 빨리 올라가고 여기서 느려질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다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어, 이거를 우리가 해보면, 자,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게 지금 자연스러워 보이는 이유는 가속도가 어느 정도 녹아들었기 때문이에요. 어, 마찬가지로 이제, 어, 다른 예로, 자, 인사하는 동작을 그린다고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인사를 제 얼굴을 안 움직일게요. 난이도상. 어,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움직인다는 거. 이것도 이제 점점 빨라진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여기서 그 다음에는 이만큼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내려갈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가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갈 때가 되면 느려진다는 거죠. 이렇게 느려졌다가 다시 이렇게 살짝 느린 구간과 이 빠른 구간이 있다는 거예요. 속도가. 그래서 중간엔 빨라지고 이렇게 항상 가까이 이제 동작이 끝나, 끝, 끝물에 오면은 다시 느려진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가속도를 모든 동작에 표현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좀 더 멈춰 있는 느낌이 나고, 요거를 할 때 유지 속도를 좀 더 주시면 어떻게 돼요? 좀 더 이게 표현이 잘 되죠. 그렇죠? 음. 이런 느낌으로 해도 되고, 그래서 어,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가속도가 이런 개념이에요. 음, 또 다른 예로 여러분들이 이제 대사를 쓰잖아요. 짠 이런 대사를 쓸 때도 이게 짠이 딱 커졌다 이렇게 다시 제자리로 오는 그런 거 많이 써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 이 복사했을까요? 편하게. 네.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균등을 할게요. 이렇게 처음엔 조금 커졌다가, 음? 그 다음에는 확 커진다는 거예요. 필요하면. 그리고 나서 다시 작아질 때도 확 작아져야겠죠. 그리고 원래 이제 느낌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유지 속도를 주겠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지금 가속도가 붙어서 자연스러워 보이는 거죠. 이걸 좀 더 뭐 극대화해도 됩니다. 예를 들면은 공간이 가용하다면 이렇게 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속도는 이, 여러분들이 애니메이팅을 할 때 글씨, 어떤 동, 팔의 이동, 얼굴의 이동, 몸의 이동에 다 쓰이니까 여러 군데 이제 공통적으로 녹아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저도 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이렇게 또 구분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만큼 요거는 늘 적용돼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어, 다른 또 팁이 다른 어떤 스타일에 다르긴 해요. 이제 설정에서 속도가 이렇게 느린 컨셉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런 가속도를 표현하는 게 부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크리에이트 기준 초당 프레임을 십, 그러니까 포토샵이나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영 점 일 초죠. 그 이상 한다면 이 가속도를 표현해 주는 게 나쁘지 않아요. 음. 그리고 이, 그때는 이제 너무 과하면은 안 되죠. 어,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의 애니메이트에 녹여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거는 제가 이번에 애니메이팅 하고 있는 건데 지금 뭐가 빠졌네. 잠시만요. 음, 뭐가 빠졌어요. 한 칸이. 안 빠졌네? 그럼 내가 이걸 잘못 만들었다는 건데. <laughs> 어. 뭐가 하나 빠졌는데요? 그쵸? 글씨가 빠졌나? 아, 이게 가, 아, 이게 여기까지가 하나인가 봐요. 아, 그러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가속도가 이제 적용이 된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여기서 하나씩 보면, 자, 뒤로 갔죠? 이게 지금 뭐 사전 대기 자세가 들어간 거고요. 전번에 그 점점 빨라지잖아요. 여기서 갈 때보다 일로가 빨라지고, 여기도 빨라졌죠? 그리고 여기 더 빨라진 거예요. 이제 가속도를 표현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반동이 있어 느려지고, 어, 이렇게 다시 똑같이 반복하는 거죠. 이제 점점 빨라지는 거, 그죠? 여기도 여기서 이제 올라오고 천천히 점점 느려지는 거죠. 팔의 어떤 그 위치가 점점 좁아지잖아요. 이게 이제 속도가 느려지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속도가 빨라지는 걸 표현하고, 여기도 보시면 이제 뭐랄까 이, 이 차이가 크잖아요. 그죠? 하고 여기선 줄어드는 것도 이제 제가 이제 의도적으로 어, 속도가 빨라지다가 그러니까 딱 느려지는 느낌을 한 컷으로 남아 그 뭐 여유도 없었고 이런 식으로 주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표현을 해보면 약간 이런 이렇게 좀 속도가 느껴지는, 속도감이 자연스러워 보이는, 자연스러워 보이나요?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어, 애니메이팅에 항상 항상 적용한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어, 작업을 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까 어, 생각합니다. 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어, 취미로운 그림 생활을 응원하는 그림포차의 댈희였습니다. 네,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